Yo te traigo esta bomba puertorriqueña. Yo te la traigo de Cupey, de Vega Baja y de Santurce, de toda parte de Puerto Rico. Esta bomba yo la dedico a toda mi gente de Puerto Rico, a la familia Fontanet, allá en Cupey Alto y los Mejía en Vega Baja. ¡Que gocen! ¡Sí! Bomba, bomba, para siempre. Bomba, bomba está presente. Aquí lo canta mi gente.
네, 안녕하십니까. 필리핀 전국토를 오토바이 투어로 어드벤처 투어를 하고 있는 토니 힐링 캠퍼스 토니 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보신 바와 같이 헌드레드 아일랜드, 팡가시난에 있는 헌드레드 아일랜드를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저녁 무렵에 헌드레드 아일랜드를 도착을 했는데요. 일단은 헌드레드 아일랜드 주변에는 여러 개의 그 beach와 아름다운 beach와 또 그 여러 리조트 지역들이 있어서 일단은 우리가 메인 관문을 가기 전에 주위에 그 리조트와 beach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열심히 리조트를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이제 그 리틀 헌드레드 아일랜드라는 저 앞에 그 관문이 지금 보이지 않습니까? 리틀 헌드레드 아일랜드라는 곳을 향해서 지금 열심히 저희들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길이 역시 그 메인 관문이 아니다 보니까 그 옆에 있는 작은 헌드레드 아일랜드라는 곳이다 보니까 그 입구가 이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넓은 그 논과 이제 바다가 어우러져 있는 곳인데, 가다가 보니까 여러분들이 잠시 후에 보시겠습니다만은 또 필리핀에서 처음으로 그 염전 소금을 이제 수확을 하는 모습을 처음으로 봤습니다. 지금 이제 가다가 저희들이 좀 많이 오랜만에 보는 모습이라 신기해서 그것도 필리핀에서의 소금 염전 상황을 보기 위해서 잠시 섰습니다. 물론 이것은 계획이 없던 곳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너무 모습이 아름답고 또 약간 자주 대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다 보니까 신기해서 일단 내려서 한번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보고 싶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게 염전이죠?
열심히 지금 이 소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하얀 소금들이 지금 쭉 바닥에 깔려 있는데 그거를 저 인부들이 지금 계속 걷어내고 또 일부는 또 어깨에 메고 바깥으로 운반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상당히 넓군요.
아, 염전이 나는 그냥 이 땅바닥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그 콘크리트로 이렇게 대리석 같은 거 이렇게
많이 지금 염전을 해놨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다시 한번 이제 그 안쪽으로 헌드레드 아일랜드, Small 헌드레드 아일랜드 쪽으로 이제 들어가 봅니다.
참 쉽다.
리조트 지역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희들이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아름다운 모습과 또 그 재미있는 현지인들과의 그 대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어우, 소금 많이 나오는데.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 그
하루에 오, 멋있다. 아니, 그 사진 찍고 하는 데가 있는데, 그 관문이 이렇게 잘 해놨던데, 여기는 안 나온데. 음, 아니, 여기도 이제 아일랜드는 100 아일랜드인데, 들어가는 그 정문이 아닌 것 같네. 음, 어, 어, 어. 가만 있어봐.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Where is Hundred Island Tower? 어, over there? 어, back, 아, 예.
Right side.
아, right. 아, 오케이. Wait a minute. 아, 아까 자기가 얘기한 데가 맞아. 우리 골로 나가면 되는데, 여기, 나 요거 사진, 배 좀 보트 좀 한번 보려고. This resort, resort. 어. How much is one room?
There is the island.
오, beautiful.
And
Can I stay here? How much is one night?
One night, sir. Night 24 hours, sir.
Huh?
24 hours.
24? 2000?
5, sir.
25. 아, 오, very 어,
This is a good five person.
5 peso, just. 어.
네, 저희들이 지금 잠깐 그 길을 내비게이션이 잘 지금 표시를 못 해가지고 좀 잠깐 우리가 잘못 들었는데요.
Island.
돌아다 보니까 아름다운 그 작은 리조트가 있는데 저희들이 지금 그 배와 하루 1박 하는 걸 지금 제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Wait a minute, my friend. Wait a minute. 이 사장,
하룻밤에 2,500페소고요.
여기가 리조트인데,
그 배는 작은 배지만은 하루 사용하는데 500페소인데 이제 가이드가 하나 붙어서 팁까지 해서 좀 가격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 방을 보여주겠다는데 알았다고 잠깐 기다려야 된다. 나가는 거야. 가자고. 근데 맞아. 저 여기가 아니고, 우리 얘기한 데는 저 아까 그 사람 얘기했던 게 거기 가면 이제 타워가 있어가지고
자, 그래서 지금 일단은 그 아일랜드 100 주변에 이러한 자그마한 그 리조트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가다가 이제 또 현지인들과 잠깐 앉아서 이야기도 나눠보고 그러는데, 아무튼 지금 일단은 또 그 옆에 그 beach로 저희들이 지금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하나의 그 아름다운 beach 같습니다. 아무튼 저희들이 그 오토바이로 움직이기 때문에 어떤 지역을 정하면은 그 지역의 아름다운 명소를 다 이렇게 일일이 다 찾아보면서 최종 그 목표지를 가는 그런 방식을 저희들이 채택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그 아름다운 그 beach인데요. 외국인이 조용히 와서 머물다 갈 수 있는 그러한 곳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상당히 조용하고요. 여러분들이 시간이 나시면 이런 데 와서 1박을 하시면서 잘 지내시고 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저희들이 투어를 이렇게 지금 일단 마치고 이제 그 메인 관문인 헌드레드 아일랜드 쪽으로 이제 저희들이 약 한 20분 정도에 걸쳐서 이제 앞으로 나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용한 곳도 찾아와서 또 이렇게 일일이 다 확인을 하고 이런 것이 오토바이 투어의 장점입니다.
아, 운치는 있네.
어디든지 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도 저희들이 처음 와본 곳이지만은 나름대로의 아름답고 조용하고 상당히 그 운치가 있는 그러한 beach를 또 하나 발견하게 됐네요.
운치는 있어. 그러니까 사진 찍는 거지.
자, 아무튼 계속해서 3편, 4편을 여러분 재밌게 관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 이거 사방지가 중요해서 요즘 편집더라고.
자, 그러면 또 다음 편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나와?
보고 가는 거예요.
여기서?
포트 서비스라고 써 있잖아요. 걸어서 2분이래요.